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3절과 또 39절에서 44절 말씀 이렇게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일이 없는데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녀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하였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 너희는 너희에게 하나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말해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이런 일을 하지 않았다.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하고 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음행으로 태어나지 않았으며 우리에게는 하나님이신 아버지만 한 분 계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서 와서 여기에 있기 때문이다. 내가 내 마음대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어찌하여 너희는 내가 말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그것은 너희가 내 말을 들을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려고 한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내 삶의 주인으로 살기라는 제목입니다. 예, 그리스도인들의 삶에는 내가 누구인가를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은 달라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죄인으로 인식하거나 또 종으로 인식하는 그러한 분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반대로 또 주인이라고는 말하고 있지만 삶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 주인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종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어지죠. 자, 이 두 가지 모두 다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른 자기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내 자신을 죄인으로 계속 인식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생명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의인 되었다라는 것을 그는 말씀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죄인에겐 하나님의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그러한 실수와 연약함과 부족한 모습들을 보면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과 의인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죄인은 마귀의 자식이고, 의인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사람과 짐승이 완전 다른 것처럼 죄인과 의인은 그 본질 자체가 다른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주인으로 인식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죠. 자기의 욕망대로, 탐욕대로, 욕심대로 살면서 내 삶은 내가 주인이야 라고 인식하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종교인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기의 직책과 지위와 다른 사람들이 존경하는 것과 자신이 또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내 삶의 주인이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그들은 마귀의 자식들이다라고까지 예수님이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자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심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졌고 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대로 살 때에 그 사람이 더 성숙하고 성장하게 되고 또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역설적이게도 하나님께 속해야만, 하나님의 종이 돼야지만이 자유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 안에 속할 때에 부모님 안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많은 자유를 누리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종은 다르죠. 그 사랑 밖에서의 여러 가지 것을, 물질을 주고 어떤 도구를 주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지위에 세우고 그런다 할지라도 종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진리를 알게 될 것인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진리 안에 계실 때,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참된 자유가 우리 여러분에게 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분, 애굽에서 276년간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어떤 사회가, 어떤 제도들이 거의 300년 가까이 그것을 행했다라면 그것은 그냥 문화예요. 그냥 삶이 돼버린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안에서 완전 노예의 근성이 그 안에 뿌리 잡게 되어졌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이러한 노예 근성 때문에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노예들은 어때요? 자기에게 양식을 주는 자가 주인이죠. 양식을 주지 않거나 또 본인들에게 손해가 되어진다면 그 주인을 이제 바꾸죠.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태도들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40년간 광야의 훈련을 하게 하고 또 결국 출애굽 1세대가 모두가 다 광야에서 죽게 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내가 과연 주인으로서 살고 있는가, 종으로서 살고 있는가는 하나님의 그러한 뜻대로 살고 있는가, 살지 않는가. 그런데 우리 모두는 잘못된 그러한 생각들과 사고방식들을 가지고 있어요. 저울인데 고장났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올려놨어도 저울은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죠. 어떤 물건이든 그 저울에 딱 올려놓으면 막 왔다 갔다 합니다. 결국 어때요? 잘못된 곳을 가리키고 있죠. 하나님 자녀가 정말 주인된 삶을 살기 위해선 진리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살아야지만이 주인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내 삶 가운데 종의 태도 또 노예 근성이 무엇인지 깨닫고 이것을 버릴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내가 종 노릇하거나 또 무엇에 묶여 있든지 억압당하고 있든지 끌려다니는 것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말씀으로 분별해서 그것들을 끊어버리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지죠. 그래야지만이 자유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또 말씀 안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을 누리면서 회복되고 더욱더 성장해야지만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참된 자유가 있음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입니다. 이 죄의 문제는 뭐냐면 계속 죄인의 삶을 살도록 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삶의 결과는 사망이라는 겁니다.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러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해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지만이 참된 자유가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삶을 주셨습니다. 나의 죄의 문제를 끝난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내가 어떤 생명을 가졌다라는 것은 누구로부터 나았느냐로 판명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거듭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식으로 또 내 능력으로 뭔가 해탈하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종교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게 아닙니다. 내가 영원한 존재가 되어지고 영원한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되어졌다라는 것은 그러한 분으로부터 나음을 받은 존재가 되어졌음을 말합니다. 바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존재하게 되어집니다. 그 생명이 주어졌음을 우리로 하여금 확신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 나를 성전으로 삼으시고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게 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내 안에서 내가 하나님 자녀된 것을 계속 확신하게 하고, 그럼 너는 나의 자녀야. 내가 너를 계획했고 또 너를 위한 특별한 뜻을 가지고 있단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 안에 참된 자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을 향한 이 땅에서의 특별한 계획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살리고 그들을 성장하고 발전시켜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부르심을 가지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의 자녀의 형상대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말씀과 성령을 우리에게 주셔서 기름 부으셔서 그것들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지만이 내 자신이 누구인지 발견할 수 있고 또 성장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참된 주인의 삶, 이 세상에서의 주인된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을 읽어볼게요. 너희는 너희 아비인 악마에게서 났으며 또 그 아비의 욕망대로 하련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다. 또 그는 진리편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다. 그가 거짓말을 말할 때는 본성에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는 거짓말쟁이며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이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이 아닌 그러한 것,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거를 빼앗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그것이야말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마귀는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한 그러한 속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참된 자유함과 주인된 삶을 사는 것은 진리된 말씀과 성령을 따르면서 누리는 것 자유임을 우리는 기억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지위에 있기 때문에, 어떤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주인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쫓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진정으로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뭔가로부터 묶여있고 또 끌려가는 삶을 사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뭔가 또 얻었지만 결국에는 그 얻은 것들은 다 소멸될 것이고 또 없어지는 허무함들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성공은 예수님을 만나고서 내가 누구인지 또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사명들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계속 성장하고 발전하고 이루는 삶이 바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발견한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좁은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열려 있는 거지만 세상적인 것과 인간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삶으로 산다면 결국에는 이것을 발견하지 못할 거고 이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겠죠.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 읽어볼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 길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이 좁은 문에 선택할 수 있고 또 갈 수 있고 또 주님을 바라보고 소망을 발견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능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도 아닙니다. 주인은 주인으로부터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자, 따라해 봅니다. 주인은 주인으로부터 태어나야지만이 된다.
예, 그렇습니다. 주인이 되기 위해선 주인의 자녀가 되어야지만이 주인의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낳으셔야지만 되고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라야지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15장 18절 19절 읽어볼게요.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겠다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주십시오. 내가 생각할 때는 나는 자격이 없어. 하나님 자녀의 자격이 없어. 무슨 내가 의인이야. 나의 이런 실수와 잘못들과 이런 죄를 볼 때 나는 의인이라고 할 수 없어. 나의 이러한 냄새나는 것들과 이제 가지지 못한 것들을 볼 때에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종이야, 종이야, 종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가 아버지 집에 갔다 할지라도 또 자기의 냄새를 맡아보면서 나는 절대로 아버지 자녀가 될 수 없어 라고 생각할지라도 이 탕자가 주인 되고 종 되는 것은 아버지에게 달려 있어요. 아버지와의 관계에 있어서 그게 그 위치가 달라지게 되어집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가 아닌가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삼으시고 아버지께서 또 나를 자녀로 받아들이는 순간 나는 그 위치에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그 많은 죄를 짓고 또 연약한 가운데 있었을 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러한 분이 내게 무엇을 더 아끼겠어요. 인간의 관계에서도 부자의 관계에서도 한번 아들이면 영원한 아들이죠. 좀 잘못했다고 그래서 끊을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아버지 안에서 내가 자녀된 것은 나의 그러한 환경들을 보고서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고 더욱더 하나님 사랑 안에서 내 자신을 세울 때문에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러운 것은 씻어내면 되는 것이고 없는 것은 만들고 또 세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안에는 그것도 어느 것도 문제가 되지 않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보여주는 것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사랑을 발견하고 또 자녀되었다라는 것을 더욱더 깨닫는다면 그 무엇도 아버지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자, 갈라디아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또 말합니다. 유업을 이을 사람은 모든 것의 주인이지만 어릴 때는 종과 다름이 없고 아버지가 정해놓은 그때까지는 보호자의 관리인의 지배 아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어릴 때에는 세상의 유치한 교훈 아래 종노릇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기한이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또한 율법 아래에 놓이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자녀의 자격을 얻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예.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라면 계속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두셔야지만 되어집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어린아이 수준에 있으면 종과 다름이 없습니다. 물론 그 정체성은 주인이죠. 주인이 낳은 자녀이기 때문에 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갓난아기는 주인 같지 않은 주인입니다. 왜냐하면 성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집안에 있는 다양한 일들이 있는데 갓난아기에게 그것을 놓게 되어지면, 주게 되어지면 그것이 무엇인지도 깨닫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해결할 수도 없죠. 아기는 문제 해결 능력이 없습니다. 아기는 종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러한 처지 가운데 있는 거죠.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종의 도움을 받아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의 관리와 종의 지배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이상한 모습입니다. 그게 바로 영적 어린아이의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아이가 성장하게 되어지게 된다면 주인처럼 생각하게 되고 주인처럼 말하게 되고 주인처럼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종을 다루고 또 그 일을 이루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성장해야지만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러한 부르심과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명들을 주시게 됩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아무리 하나님이 큰 뜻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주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도록 이삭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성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때도 있지만 성장의 때를 기다려야지만이 되었습니다. 어떤 성장의 때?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수준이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야지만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예, 만약에 이삭을 자기 육신적으로만 생각했다면 육신의 그러한 자손의 번성으로서 끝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께 그 육신의 자녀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영적인 자손이 온 열방 가운데서 퍼지는 것을 계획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성장했을 때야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을 소망하든 성장을 선택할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성장하지 않는다면 금방 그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내려놓고 내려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인된 삶을 살기 원한다면 종을 롤 모델로 삼으면 되지 않습니다. 주인 되신 분을 모델로 삼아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 주인의 말과 행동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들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셔야지만이 되어집니다. 성품도 주인과 같고 모습도 주인과 같고 능력도 주인과 같게 해서 결과적으로 주인의 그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것은 주인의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의 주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밖에서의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되어지면 천상 여러분들은 종되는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집니다. 내 삶의 주인 된 것, 그 분야를 내가 정복하고 다스리고 주인으로서의 그러한 위치와 자리에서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말씀으로 그 분야를 승리할 수 있어야지만이 되어집니다. 그래야지만이 그 분야에서 주인된 노릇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더럽고 냄새나고 없는 것들을 붙잡지 마시고 그런 것들 속에서도 항상 아버지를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께 더 좋은 것이 있고 그 안에 치유와 회복과 온전함이 있음을 발견하면서 계속해서 주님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인된 삶의 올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온전한 뜻을 발견하고서 그것을 박차고 나와서 주인된 아버지께로 간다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회복되어지고 세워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함께 고백해 봅니다. 나는 내 세상의 주인입니다. 나는 주님처럼 생각합니다. 나는 주님처럼 말합니다. 나는 주님처럼 행동합니다. 나의 성품은 주님을 닮았습니다. 나의 모습도 주님을 닮았습니다. 내 능력도 주님을 닮았습니다.
내 결과도 주님을 닮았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합니다. 나의 사고와 생각이 자랍니다. 나의 행동이 말씀과 같습니다. 나의 열매가 말씀과 같습니다. 자, 옆 사람이 말해봅니다. 당신은 당신 세상의 주인입니다. 당신은 당신 세상의 주인입니다. 날마다 성장하십시오. 날마다 성장하십시오. 아버지의 유업을 성취하십시오. 당신은 아버지의 영광입니다. 당신은 아버지의 영광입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